네, 안녕하세요. 예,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네, 돈 나와라 방망이 도깨비입니다. 네, 비트코인의 가격이 지금 1억 원이 넘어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바라보는 시선이 긍정적으로 이제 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보다도 이제 커다란 호재라고 볼 수 있으며 이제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을 견인해줄 원동력이 되고 있죠. 네, 올해 정말 좋은 호재들이 넘쳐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이더리움의 현물 ETF 출시, 그리고 미국의 대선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죠. 저는 이런 대형 호재들보다는 제일 좋은 호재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건데요. 올해 이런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자, 수도 없이 암호화폐는 쓰레기고 가치가 없다라고 비판하던 월가의 대형 세력들이 암호화폐를 찬양하고 시장으로 대거 진입하는 사태가 벌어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자, 국가와 정부가 암호화폐를 빠르게 채택하고 또 기관들의 관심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곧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만약 이 좋은 기회를 놓친다면 머지않아 미래에 땅을 치고 후회할 수 있겠죠. 자, 전문가들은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암호화폐 시장은 우리의 예상보다 훨씬 더 커다란 폭등이 나올 수도 있다고 전망하는데요. 모건 스탠리가 지금 당장 비트코인을 구매해야 한다는 말하고 있는데 그 세 가지 이유 중 첫 번째 이유로는 경제 위기에서 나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비트코인은 디지털 골드라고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 거대한 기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거 들어오면서 가치가 크게 증가하는 기회를 가지게 된다고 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비트코인은 다른 자산과 상관관계가 가장 적은 자산이기 때문에 현재 포트폴리오 이론에 따르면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것은 위험은 줄고 수익은 늘리는 효과를 가지고 온다고 주장하고 있죠. 자, 모건 스탠리가 비트코인을 사야 하는 첫 번째 이유를 들여다보면 미국의 경제 위기를 말하면서 부채가 나날이 증가하고 있고 그 이자 또한 엄청나게 늘어가고 있다는 것을 콕 집었는데요. 암호화폐가 이렇게 경제 위기에서 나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결정적인 수단이 된다는 것을 월가의 세력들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자, 블랙록의 릭 라이더 역시 미국의 부채는 중장기적으로 미국 경제에 큰 타격을 주게 될 것이고 비트코인을 옵션처럼 투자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를 들여다보면 월가의 세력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를 하면서 비트코인을 순식간에 합법적인 자산으로 만들어버렸고 엄청난 양의 자금들이 현재 비트코인 ETF로 쏟아져 들어온 데다가 자금 유입 규모가 그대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하방 압력을 크게 주었던 그레이스케일의 자금 유출 규모는 현재 이제 계속해서 현저히 줄어들고 있는데요. 우리들이 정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언제든지 그레이스케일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이 자금들은 한계가 있다는 것이고 비트코인 현물 ETF로 들어오게 될 자금들은 이 한계가 없다는 거죠. 여기에 초점을 맞춰주셔야 합니다.
결국 단기적으로 가격이 하락할 수는 있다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4월, 오늘 이제 4월 첫째 주 4월 1일입니다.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옵니다. 지금이야 그레이스케일에서 빠져나오고 있는 이 자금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하려는 기관들의 수요를 어느 정도를 충당해준다고 하지만 이제 비트코인의 채굴량이 반으로 줄어버리게 된다면 불보듯 뻔하게 공급이 수요를 따라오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너무나 알기 쉬운 수요와 공급의 경제 원리죠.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다면 가격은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잖아요. 자, 이런 공급 부족 사태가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기관들은 당연히 잘 알고 있는 거고, 미국 기관들이 주로 이용하는 코인베이스의 프리미엄 지수를 본다면 기관들의 관심이 최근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죠. 자, 코인베이스의 프리미엄이 급상승하고 있는 이 시점, 이것은 기관들의 이제 관심이 급증하고 있다는 뜻이며 시장의 가격 상승의 원동력이 되고, 뿐만 아니라 거래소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역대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거래소 밖으로 빠져나간다는 것은 비트코인을 팔지 않겠다는 뜻으로 세력들이 비트코인을 쓸어 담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비트코인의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공급 부족 사태로 인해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시장 전문가들의 분석이지요. 그리고 호재는 이것뿐만이 아닌데요. 최근 중국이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포브스에서 또 다른 지갑 변동이 오고 있다. 홍콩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될 것이다. ETF 전문가는 급성장하고 있는 홍콩의 수요를 봤을 때 홍콩 ETF 엄청난 수요가 들어올 것으로 전망합니다. 자, 중국은 현재 암호화폐 거래를 정부가 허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중국 정부가 암호화폐 시장을 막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중국 사람들은 암호화폐를 불법적인 통로를 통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투자를 진행하고 있을 만큼 중국에서도 암호화폐의 그 인기는 날로 증가하고 있죠. 자, 그런데 홍콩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된다면 합법적으로 중국의 거대한 작업들이 시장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대한 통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될까요? 홍콩의 ETF 또한 앞으로 시장에 엄청난 물결을 만들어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죠. 그리고 또 다른 호재로 기대할 수 있는 이 리플의 소송 결과가 있습니다. 리플의 소송 승리나 합의는 리플 XRP 가격 상승뿐만이 아니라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큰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거대한 호재가 되는 거죠. 자, 리플의 소송 결과가 다가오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떠돌고 있는데 이미 합의를 했다, 합의를 하지 않았다 등 하지만 이런 사실을 숨기고 있다는 소문들까지 맴돌고 있습니다. 뭐 충분히 겉으로는 싸우는 척을 하고 있지만 그들은 손을 잡고 어떤 계획을 꾸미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음모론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소송 결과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법원 데이터베이스 기록을 보면 리플과 이제 방금 합의 회의를 가졌으며 리플 간의 법적 싸움이 최종 결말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사람들은 리플과 SEC 왜 갑자기 합의 회의를 가졌느냐 의심하고 있는데요. 이번 회의는 여러분도 작년에 토레스 판사가 리플과 SEC에게 합의 회의를 3번을 가지도록 명령을 했는데요. 이것은 절차적인 합의 회의를 진행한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의 합의 회의가 더 진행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왜 이렇게 이미 그들의 합의를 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을 가지고 있는 것은 소송 내용을 비공개로 하자고 둘이 손을 잡았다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의심스러운 일이죠. 둘 다 서로 떳떳하다면 왜 공개하지 않을까요? 저는 이미 소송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합의를 하든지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더 중요한 것은 리플의 사업 확장 중에 있고 세력들이 이더리움을 미친 듯이 쓸어담고 있다는 겁니다. 이더리움을 증권이 주장하면서 개인들이 이더리움을 던지고 있지만 이렇게 세력들은 이더리움을 모조리 쓸어담고 있다는 걸 한눈에 알 수가 있죠. 그 중에서도 세력들이 가장 눈독 들이고 있는 테마가 딱 정해져 있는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샘 올트먼, 바로 오픈 AI의 CEO인데요. 무려 9,300조를 투자하면서 AI 반도체 시장을 재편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의 화두와 기대감은 AI라는 테마에 꽂혀 있어요. 자, 우리가 방금 보고 온 코인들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렇게 하나의 테마라는 바람을 타고 움직이는 코인들을 외면할 이유는 없거든요. 자, AI라는 테마 자체가 지금 주식시장 밀어올리는 거 알고 계시죠? 네, AI라는 강력한 하나의 테마가 새로운 시장을 열어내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돈이 몰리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주식을 할지 코인을 할지 정할 게 아니라 일단 주식이든 코인이든 AI 관련 테마에 투자해서 얼마나 수익 볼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될 시기입니다. 할지 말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시드를 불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해야 하는 시기예요. 그렇다고 아무거나 덜컥 그냥 인터넷에 검색해서 AI 반도체 관련 코인 검색해서 매수 들어가면 절대 안 되겠죠. 당연히 세력의 움직임이 있는 그런 코인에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이 종목은 AI 관련 종목으로 앞전에 이미 시세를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한번 시세가 나온 뒤에 어떻게 됐나요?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것처럼 쭉 아래로 눌리면서 매집이 거의 끝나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제 출발 준비가 다 끝났다는 거 정확히 아시겠죠? 제가 아까 시장에 유입될 자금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자그마치 9,300억이에요. 그 자금이 전부 다 이 코인으로 유입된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테마의 움직임이라는 게 너도 나도 어깨동무하고 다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광풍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타이밍에 매수해놓고 폭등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AI 테마에 편입만 되면 두 배씩 뛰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 이해되시죠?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우리 코인 시장에선 어떻겠어요? 진짜 이번에 놓치면 다시 잡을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항상 매매를 반대로 하지 않으셨어요? 더 내릴까봐 못 샀더니 다시 잡을 기회도 없이 폭등해버리고 폭등한 그 꼭대기에서 매수해서 물려서 고생하신 경험 없으신가요? 이제 이 습관들을 바꿀 때가 됐다는 겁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도깨비가 돈 나와라 방망이. 네, AI 테마에 편입된 이 코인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워낙 여기저기서 전화도 문자도 많이 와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는 거 딱 알아볼 수 있도록 도깨비라고 적어서 010-3378-6658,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3378-6658 여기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십시오. 도깨비라고. 정말 여러분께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이 종목을 공유해드리는 대가로 단돈 100원의 금전 요구도 하지 않을 거예요. 멤버십 가입이나 뭐 후원해주세요 이런 것도 아예 없습니다. 제가 딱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다른 유료방 업자들에게 제가 알려드린 정보 넘겨주지만 말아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문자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정말 더 많은 수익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우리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시간 날 때마다 공부하실 수 있는 공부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010-3378-6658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어떻게? 도깨비라고 문자 답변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깨비였습니다.